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지금 현재 시각은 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에이엠 새벽 네 시 오십칠 분, 네, 새벽 다섯 시입니다. 네, 새벽 다섯 시인데 아, 과연 새벽에 하는 좀비고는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광장인데요. 네, 광장 일입니다. 일 다시 일 채널도 보시는 바와 같이 백 명이 꽉 차져 있습니다. 네, 광장 이 서른네 명, 광장 삼 여덟 명, 광장 사 네 명. 어, 보시면은 어, 자유 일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제 사람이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상태고, 한번 광장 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지금도 게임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다. 와, 언제 자실래요 두 분? 아우, 재밌었다 노잼 친구. 네. 어, 새벽에도 욕하는 친구들은 꼭 있나봐요. <laughs> 어, 어, 파워레인저 <laughs> 세 명 있고. 음. 자, 그러면은 자유일에 가서 또 한번 게임을 즐겨볼까요? 보면은 방이 스토리 모드밖에 없어. 경도 있고, 어, 경도하고 스토리 모드밖에 없네요. 한번 스토리 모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새벽에 하시는 분들은 엄청 잘하지 않을까? 새벽에 하니까. 음, 야밤에 fireman 하면은 이 마우스 계속 클릭해야 돼가지고 분명히 분명히 지금 옆에 자고 있는 어머니께서 저한테 야! 미쳤어 이 자식아! 어, 이러시는 게 뻔하기 때문에 어, fireman은 하지 않겠습니다. 메딕으로도 가급적이면 공격하지 않으려고요. 지금 어머니께서 반경 삼 미터 안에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네, 제가 조용히 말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키보드 누르는 소리도 조용해야 돼. 이 시간까지 하는 친구들이 진짜 뭐 ladder에서 좀 잘하는 친구들이 아닐까? 어? 아, 우리 연구실, 연구실에서 새벽 다섯 시에 연구를 하면은 어떤 캐릭터가 나오는지 확인해보죠. 어, 처음 보는데? 이런 캐릭터가 있었어? 어, 사물놀이.
<laughs> 선물 나만, 나만 안 보여? 네, 네, 졸려서 그런가? 천천히 내려봅시다. 천천히. 아, 여기 있다. 고급 스킨. 어, 새벽 다섯 시엔 또 고급 스킨이 나오는. 어, 원래 저는 항상 눈깔 없는 좀비 나오거든요. 어, 눈깔 없는 좀비. 어, 이 친구 머리에 털도 없는데 눈도 없고 털도 없고 자식 있는 게 뭐야. 음. 와, 나 액션 쿠폰 샀는데, 아, 액션 쿠폰 받았었는데 그 유통기한 있는지 몰라가지고 안 쓰고 아꼈다가 아, 쓰지도 못하고 진짜 억울하다. 새벽 다섯 시에 어, 입장한 좀비고는 어, 광장 일 다시 일을 빼고는 진짜 조용합니다. 어, 새벽에 즐긴 좀비고등학교 이렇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